그거 왜 다 뽑고 있어? 왜 다 뽑고 있어?
이것들?
선우! 선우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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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도망, 도망, 도망.
수호야, 선우 잡자. 선우 잡자. 선우가 형아 잡으러 가나? <laughs>
<laughs> 어, 어.
바쁘네, 아저씨.
어. 올라간다는겨, 지가.
이걸 들어야 찍고 올라올 수 있는데 동생 위험해.
그치, 선우는 위험하지.
야!
어, 진짜 벌이 나타났어, 벌이.
벌이 나왔어, 벌써?
응, 응.
어?
손 옆에 벌이 있어. 저거 봐.
벌이 나왔대, 수호야?
어디서?
봄이 올 건가 봐.
이렇게 따뜻하네.
진짜 포근하다, 오늘.
이모, 저기는 이것 좀 갖다 줘.
응? 네. 여기 있어요.
너 왜 이모한테 심부름 시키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얘는 핑 이래고 놀아.
선우 잡아라, 선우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선우 잡아라. 수호야, 조심해. 그거 선우한테는 주지 마.
아이고, 잘한다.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빠까빠까빠까. <laughs> 말이 안 되니까.
반짝반짝. 형아, 잡아라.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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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이씨.
형이, 형이 잡으러 와. 잡으러 도망가자.
잡아, 잡아, 잡아.
저 땡벌 있어요. 저쪽에 땡벌 있다고 이모가 말해주셨어요.
어, 맞아요.
뭐가 있대, 수호야? 음, 땡벌 조심해야겠다.
땡벌.
상어,
이거 갖다 드리는 거예요.
상어, 뚜루루뚜루. 응, 수호 가는 거야, 지금?
네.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자상한 뚜루루뚜루.
이걸로요.
뭐야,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까꿍.
이렇게 안고 이거 그네 타지.
<laughs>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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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다 빠졌다.
힘이 다 빠졌어.
선우랑 놀아주느냐고? 음. <laughs>